십구 단 이 분에 끝내기. 어, 십구 단은 십이 자리 숫자가 일인 두 자리 자연수의 곱을 말합니다. 예를 들어서 A와 B가 영부터 구까지 수일 때 십구 단은 일 에이 곱하기 일 비 형태로 나타낼 수 있고요. 이때 앞에 있는 일은 십이 자리수, 뒤에 있는 A와 B는 일의 자릿수를 말합니다. 중요한 것은 분배 법칙을 이해하는 것입니다. 예를 들어서 x 플러스 a 곱하기 x 플러스 b라는 식이 있을 때 뒤에 있는 x 플러스 b를 x에 곱하고 a에 곱하여 더하면 됩니다. 분배 법칙을 다시 한번 사용해서 x의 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더하기 bx 더하기 에이비로 나타낼 수 있는데, 이때 에이엑스와 비엑스가 동류항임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결과적으로 x의 제곱 더하기 a 플러스 bx 플러스 에이비가 되고요. 요 식을 이용하면 일 에이 곱하기 일 비꼴의 십구 단은 십 더하기 a 곱하기 십 더하기 b로 표현될 수 있고요. 분배 법칙에 의해서 십의 제곱 더하기 a 플러스 b 곱하기 십 더하기 에이비가 됩니다. 예를 들어서 십칠 곱하기 십구는 십 더하기 칠 곱하기 십 더하기 구가 되고요. 분배 법칙을 쓰면 백 더하기 칠 더하기 구 곱하기 십 더하기 칠 곱하기 구 꼴로 나타낼 수가 있고요. 각각을 계산하여 백, 백육십, 육십삼이 되는데 세 수를 더하면 삼백이십삼이 됨을 알 수 있습니다. 십구 단은 외우지 마세요. 어, 분배 법칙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고요. 구구단이면 충분합니다. 어려운 곱셈은 계산기를 이용하면 됩니다. 여기까지 십구 단 이 분 완성이었고요. 수학에 관한 모든 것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겠습니다. 구독을 눌러주시고 저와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